호강이다, 호강. <laughs> 이야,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진짜 대박 예쁘다. 오늘 아침 일정이 너무 일찍 시작해서 컵누들을 먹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부지런하네. 아, 나만 안 부지런하네.
반대편도 엄청 예쁘다.
헉, 진짜 예쁘다. 저거 말한 건가 보다. 성 같다고 해. 성 같은 건물 뒤에 있거든요. 뭐 이랬다. 응? Super big. <laughs> 나왔다, 나왔다. <laughs> 이 포즈 나왔다. 이 포즈 나왔다. 너무 예쁜데, 근데 지금? 와, 진짜 예쁘다. 사고 싶었는데 <laughs> 55불.
오, 실화야?
This thing is 55. So pretty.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아, 내 얼굴 찍고 있었어. Thank you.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잠시 브이로그
메뉴는 이렇게 살펴봐야 되네.
일단 여기서부터 쭉 보면서 먹고 싶은 거 말하면 내가
내가 확대 버전 틀어줄게.
그래.
너가 이거, 여기 이런 거 봐. 확대. 이렇게 3번 확대.
스마이에서 하나 할까요? Shrimp, chicken, pork 중에 뭐 먹고 싶어?
네.
돼지고기?
나도 돼지 알아.
이 shrimp dumpling 이거 먹고 싶으세요?
네, 가야죠. 가죠.
Soup dumpling 드시고 싶으세요?
네, 가요.
Shrimp rice roll.
아, 이게 어제
Sticky rice with Chinese sausage.
좋아요. 맛있어.
지금 5개 됐거든요, 지금? 이거 할 거지? Fried rice랑 공심채.
네. 먹자.
Oh my god, oh my god. 이제 그만 시켜야 될 것 같아. <laughs>
먹어보고 시킬까, 그러면?
여기까지는 일단 시킬까?
그래.
진짜 한 2분 만에, 3분 만에 나온 볶음밥. 양이 무슨 일이야?
잔디버섯 다 뜯어왔나는데?
야, 양 대박이야, 근데. 뭐 뿌려준다. 굴소스.
양이
근데 진짜 빨리 나. 아, 우리 게 아니구나.
우리 게 아니었습니다.
<laughs>
흘리면 안 돼, 흘리면 안 돼. 먹어보겠습니다. 소들밥 맛있어.
너무 짜, 너무 짜.
너무 짜? 진짜? 소금물에 데친 건가? 엄청 짠가 봐. 그 정도라고? 어떡해, 어떡해.
이 소스가 그런 건가? Thank you.
소스가 짠 거야.
아, 오케이.
밥하고 먹으니까 딱이야.
아우, 깜짝 놀랐네. 너무 짜서.
밥이랑 먹어봤어, 자기? 괜찮지?
음.
먹어볼게요. 이런 누추한 곳에 저런 귀하신 분이. 맞다. 밥을 와 이리 먹는.
오, thank you, thank you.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새우. 이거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홍콩에서. 이거.
새우밖에 없다, 안에.
와, 대박.
진짜 안에 새우밖에 없다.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지웠어.
음.
음. 난리 났어.
와, 약간 생강향 나면서 너무 맛있다.
그 생강향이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진짜 맛있어. 돼지고기 향이 엄청 진하게 나는데 누린내가 없어.
Oh my god. 들이대, 들이대. 음, 음.
음.
와, 대박. 와.
여기 햇빛 왔다 갔어. 어머, 웬일이야.
완전 신기하네?
우와.
Clouds covered in rain, coffee of the day. Almost fell asleep on
이야, 빵이 너무 맛있겠는데?
약간 산미 있는 원두다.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커피.
맛있어?
어.
헉, 신기해.
맛있어.
깊어.
그런
깊이가 달라. 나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랬어.
어, 깊어.
그런 게 느껴져?
깊이가 달라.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크로와상.
개 맛있어, 이거.
그냥 기본 크로와상도 먹어보고 싶어.
응.
예쁘다. 근데 진짜. 와, 진짜 예쁘다. 뭐라고 써있지?
Child, I naturally would see magic in the world round me.
대박.
Now I often get so tired. It's harder just to be fascinated, breathing free.
와, 여기 돌았다.
But I can hear raindrops step dancing on the roof. It's like they're calling out, don't lose your youth, 'cause it's
귀엽다고? 와. 잘 그리는 사람 너무 많다. 여기 빔.
just a little less
빔. 진짜 예쁘다, 저거.
이거 진짜 예쁘다.
컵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응.
이것도 너무 귀여워, 진수라.
아, 예쁘다. 이것도 귀엽다.
오.
여름. 너 피부 알아, 피부? 여기 있어.
Boots, my favorite chiffon dress. I don't care today what the neighbors might say. Put on my rain boots, my favorite chiffon dress. I don't care today what the neighbors might say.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사고 싶어. 너무 귀여워.
'Cause I can stay inside and type away inside, oh, make today just a little less mundane.
헉, 진짜 귀엽다. 이 체크도 너무 귀엽다. 어디?
Oh,
야, 대박이다.
헉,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oh, take today, oh, dancing in the rain, yeah.
와, 진짜 예쁘다. 회전목마 타러 갑니다. The ticket is so cute.
진짜 real 동심의 세계다.
아이고, 힘들어. 중간으로 걸어볼까?
카트도 있네.
또 맥주 샀다. 왜 문이 닫혀있지? 귀여워.
나는 fish랑 veg랑 shrimp.
어.
Fish, 소고기, veg.
오케이.
그럴 수도 있겠다.
맛있게 만들어줘. Yeah, the first one will be boiled shrimp and fish.
The total is 55.82.
짠, 고생했어.
짠! 고생했어. 되게 맛있다. 약간 보리향,
가볍다. 진짜?
타코. 이게 pollo, fish, shrimp.
우선 먹어볼게요.
먹을게요.
아, 뭐부터 먹지? 난 beef부터 먹어볼게요. 아우, 라임 향 너무 좋다.
라임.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먹어야지.
난 pollo부터 먹어볼게. 근데 너무 많이 나와준 거 아니야? 너무 집지도 못하겠네. 어떻게 집어야 되죠? 이렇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우선 물을 계속 끓여.
계속 끓여. She's making cup noodle.
이제 공장처럼 해드릴게요. 공장식. 3개 다 주세요.
Cup noodle. 후식으로 cup noodle. 아니, 안 익었다.
오케이.
좀 나와?
Fish 타코 어때요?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응.